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윤동주 씨입니다. 대법관님,
예.
법원은 한 점 부끄럼이 없습니까?
없도록 노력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걸 묻는 게 아닙니다. 한 점 부끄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오판의 역사적인 사례도 있습니다.
네. 잎새이는 바람에도 많이 괴로워한 적이 있습니까? 천대엽 대법관은?
저를 비롯해서 많은 법관들이 일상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 판사의 솔직한 고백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관들이 언제부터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롭게 재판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 1970년대나 80년대에는 검사가 건네주는 쪽지를 보고 독재 정권의 입맛에 맞게 그대로 판결하는 법원이었습니다. 고작해야 1990년대 민주주의를 위하여 자기 한몸 바쳐온 수없이 많은 사람들 덕분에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요즘 진보 성향 판사들이 뭔가 있는 척하며 타는 목마름으로 같은 민중가요를 목청껏 부르는데 그 사람들이 모르는 것이 있어요. 법관들은 민주주의를 위하여 한 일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법관들은 동료와 선후배들이 학교와 거리와 일터에서 민주화 운동을 할 때 골방에 틀어박혀 공부만 했습니다. 판사들은 고마울 줄 알아야 합니다. 이거 누가 한 말인지 아십니까? 천대엽 처장님, 누가 한 말인지 아십니까?
예, 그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누가 한 말인지 아시냐고요?
말씀해 주십시오.
아시냐고 모르시냐고요? 알고 있습니까?
그 내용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 누가 발언을 했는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문형배 판사가 한 말입니다. 지금 문형배 신드롬이 있을 정도로 국민적 칭송이 자자합니다. <clears throat> 자, 아까부터 계속 대법관들의 최종 판결은 존중받아야 한다라고 강변하셨죠?
예.
자, 묻습니다. 100여 건이 넘는 간첩 조작 사건, 지금 문형배 판사가 고백하듯이 검사가 건네준 쪽지, 검사의 공소장, 공소장에 있는 오탈자까지 판결문에 그대로 옮겨 복붙을 한 그런 대법원 최종 판결도 존중받아야 합니까? 묻습니다.
저희들이 과거에 부끄러워할 수 있는 그런 과거가 있었다는 부분 말씀하셨다고 알고
다시 묻습니다. 제 질문은 그게 아닙니다. 검사가 건네준 쪽지에 의해서 검사 공소장대로 복붙을 해서 판결한 대법원 최종 판결도 존중받아야 합니까?
답변하십시오.
저희들은 지금 이제 그와 같은 과거의 실수를 저지를 번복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 대답이 아니라 그 최종 판결도 존중받아야 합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모든 판결에 오류의 가능성이 제로다라고
다시 묻습니다. 간첩 조작 검사가 건네준 공소장 쪽지대로 판결한 대법원 최종 판결을 존중해야 됩니까? 존중하지 않아도 됩니까?
그 판단이 판결에 영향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재심 절차를 통해서 구제되어야 되고 또 그와 같은
다시 묻습니다. 인혁당 최종 대법원 판결 후에 바로 사형 당했는데 그 인혁당 대법원 최종 판결을 존중해야 됩니까? 묻습니다.
사법 역사에 있어서 그 부분은 저희들이 부끄러운 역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렵게 답변하신데 쉽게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인혁당 대법원 최종 판결은 잘된 판결입니까?
잘된 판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잘못된 판결이죠.
예.
그러면 지금 시간이 흘러서 지금 그렇게 말하지만 그 당시에도 법원 행정처장이 이곳에 와서 물었다면 조작된 간첩사건 그 최종 판결은 존중받아야 합니다. 존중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했을 겁니다. 인혁당 판결 재판 후에 법사위가 열렸다면 그 판결도 존중받아야 합니다. 라고 얘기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잘못된 대법원 최종 판결에서 목숨을 잃은 그분들은 누가 보상하죠? 어제 대법원 판결이 인혁당 판결처럼 간첩 조작단 판결처럼 혹시 잘못된 부분은 없지 않은가라고 의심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모든 판결은 비판, 비평의 대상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습니다. 법원행정처장은 존중받아야 합니다라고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의심할 권리 있습니까? 없습니까?
비판, 비평의 권리가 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당연하죠. 그걸 지금 따지고 있는 겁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12.3 비상계엄 내란 사태 때 재빠르게 속 시원하게 비상계엄에 반대한다는 목소리를 들은 적 없습니다. 내부적으로 한 적 있습니까?
그때 제가 이제 국회에 나와서 그와 같은 취지로 그 위헌성에 대해서 지적을
근데 왜 조희대 대법원장은 어제처럼 용감하게 말을 못하고 비상계엄 때는 골방에서 이불 쓰고 그러면 했습니까? 서부지법 폭동 사건 때 즉시 대법원장이 한 발언 있습니까?
제가 했던 그 당시의 모든 발언이나 행동은 모두 우리 대법원장님과 모든 대법관들의 의사를 반영한 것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법원장은 왜 법원 행정처장 시켜서 그런 일을 하죠? 본인은 입이 없습니까?
12.3 내란 사태 때나 서부지법 폭동 사건 때는 아무 말도 못하다가 이렇게 국민의 참정권 헌법 67조에 보장된 대통령 국민의 투표에 선출된다는 그 조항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서슴없이 합니까? 오늘의 헌법은 법관들이 피땀 흘려 쓴 헌법 조항이 아닙니다. 국회 해산권을 없애고 국정 감사권을 부활했고 엄격하게 국가 비상사태는 엄격한 기준을 만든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법관을 잡아가려고 했어요. 체포해 가려고 했어요. 그리고 법관을 죽이려고 했어요. 윤석열이. 그 법관의 양심에 따른 재판, 판결을 보호할 수 있었던 것도 헌법이고 그 헌법을 만든 것은 국민이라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마십시오.
저희들 늘 잊지 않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제발 비겁하지 맙시다.